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교수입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이 드디어 급등의 모습을 보여줬죠. 요 종목 한번 우리 목표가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랑 배우는 게 있죠. 캔들에 대해서 좀 배워야 돼요, 우리는. 자, 양이 나오고 이렇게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고요. 그쵸? 이렇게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음이 나오고 이렇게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캔들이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이 캔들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양이 나오고 음이 이렇게 바로 나오는 캔들은 뭐다? 하락의 캔들이다. 하락을 보여주는 캔들이고, 자, 그 다음에 이 캔들은 뭐다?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는 이 캔들은 뭐다? 반전의 캔들이다. 반전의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고 보통 이런 경우가 많아요. 재차 음이 나와요. 이렇게 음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 절반을 못 뚫고 다시 내려오게 되면 얘는 진짜 큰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이 음과 양의 캔들은 무조건 이렇게 캔들이 완성이 되면 무조건 종가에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시고 손절은 여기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얘는 거의 상승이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자, 음과 양의 여기가 저항이죠. 지금 1차적인 대략적인 저항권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중요한 선이야. 그쵸? 그러면 19,000원 정도로 우리가 주봉해 거요. 19,000원을 주봉해 긋고, 그쵸? 음과 양 급등 나오잖아. 그쵸? 19,000원을 주봉에 거요. 이 가격대가 지금 확실히 안착이 되면 이제 내일 정도부터는 상승의 흐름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목표가보다 여기까지는 봐야겠죠. 얼마? 25,500원까지 좀 봅시다. 이렇게 보고요. 자, 보통 자, 음과 양의 캔들, 얘는 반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정도가 조금 중요한 손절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16,500원은 우리가 손절로 갖고 가는 게 맞아요. 그러면 조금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오늘도 시장이 굉장히 좋았죠. 오늘 시장 너무 좋았어요. 시장의 흐름이 너무 좋죠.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도 좋았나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도 좋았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이 오늘 안 좋았다, 시장은 오르는데 내 종목은 좀 만큼뿐이 안 올라갔다, 이러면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한 번씩 점검을 합시다. 예, 지금은 뭐 이 종목도 좋아. 이 종목도 저는 내년에 원픽이에요. 내년 원픽. 왜냐하면 자율주행 테마잖아.
자율주행 테마 같은 건 계속된 상승이 있을 수 있어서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유 종목을 점검하고 리빌딩, 교체해야 돼. 어떤 종 다 교체라는 게 아니라 가져갈 종목은 가져가고 또 매도할 종목은 매도하는 이러한 형식을 가져가는 게 좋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요. 자, 그럼 우리가 손절선은 무조건 손절선을 잡아야 돼. 16,500원과 19,000원을 일봉에 봐요. 자, 16,500원과 19,000원 일봉에 긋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봉에서 잠깐만 요 선도 가야죠. 우리 목표가 25,500원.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저는 25,500원. 25,500원 이렇게 그어놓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긋시다. 예, 그렇죠. 음양 여기까지 그어놓으면 1차적인 목표가 여기까지 가져가 볼게요. 그래서 최근에 한번 뉴스를 보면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 쭉 가면 내년 본격 성장 분석의 강세. 그쵸? 저는 이 자율주행의 가장 수혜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4D 이미징 레이더 개발 기업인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이 자율주행 단계가 높아지면, 그죠? 레이더 수요가 늘어나겠지. 예, 그러면서 굉장히 수요가 될 거로 봐요. 그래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의 성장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선진국을 중심으로 대부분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의무 장착을 검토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중심 차도 모빌리티 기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전력 소모를 낮춰야 하는데, 4D 이미징 레이더는 자체 기술을 통해 경쟁사 대비 안테나 수를, 그쵸? 안테나 수가 많은 것보다는 적은 게 좋을 거 아니야. 전기적으로. 그쵸? 전력 소모량을 낮춰 소형화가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핵심 기술인 SDIR을 채택하면 동일 레이더 하드웨어 사양으로 최대 10배 성능을 낼 수 있다. 그쵸? 이 레이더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율주행 같은 게. 그렇기 때문에 이슈 자체가 저는 계속될 걸로 봐요. 내년에도 자율주행 이슈는 여러분들 계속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주가가 이제 쭉 이제 우상향을 만들어 갔잖아요. 그래서 제 21선이 중요하다고 한 얘기가 뭐예요? 21선이 뭐예요, 여러분들께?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 선이다. 그래서 이 부분이 뭐냐, 이평선이 상승을 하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다는 걸 믿고 쭉 한번 따라가 보세요. 지금은 매매를 오늘 지금보다는 요 조정됐다 올라갈 때 매매하는 게 낫겠죠. 예. 그리고 손절선은 여긴 무조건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16,500원 정도는 손절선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 레이더 1차 목표가 여기, 2차 목표가 한번 이렇게 봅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오늘 거래량이 좀 아쉽긴 했는데요. 한번 좀 더 지켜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종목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 상담, 또 종목 원하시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